정신적, 정서적, 신체적, 사회적으로 독립이 돼야 돼요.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면 정신적으로 독립이 된다라고 하는 거의 의미가 뭐예요? 정신적으로 독립이 돼요. 자기 주장이 생기고, 여기가 핵심이에요. 자기 주장이 생기고 그 자기 주장이 옳아야 되는 자기 주장이죠. 땡깡 부리면서 자기 주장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옳은 이야기를 자기 주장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. 그쵸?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과 함께 또 하나가 필요해요. 내가 옳은 방향, 내 삶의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목표도 설정하고 그 목표를 위해서 내가 노력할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고 그러기 위해서 어떤 지식이 있어야 되는지 지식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. 이거를 자기주도 학습에서 건드려요. 강남에, 저는 이제 사무실도 강남이고 집도 이제 그쪽이다 보니까 그쪽 이야기들을, 어머님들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. 그럼 저는 일반 어머님들하고 다른 관점에서 봅니다. 왜 다른 관점에서 보냐? 심리학과 경영학과 교육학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아이들의 무엇을 건드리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쑥쑥 성적이 오르는가? 이게 두려움을 회피하는 거냐, 성장 욕구가 있는 거냐, 아니면 여기에서 뭘 건드리, 그걸 되게 많이 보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, 강남에서 히트가 쳤었던 자기주도 학습 선생님이 한 분 계셨어요. 정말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엄청나게 막 아이들이 이 선생님한테만 딱 붙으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선생님이 대체 뭘 하느냐? 딱 하나밖에 안 해요. 공부해라 할 것 같아요? 학습 스케줄링 할까요? 안 해요. 뭐 할까요? 동기부여해요. 동기는요, 부여해주기가 되게 어려워요. 정말이에요. 동기는 부여해주기가 정말 어려워요. 야, 공부하면 너 이거 되게 성공해. 될 것 같아요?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저 같은 경우는 심리학을 전공을 하고 석사까지 심리학이다 보니까 어, 사람마다 동기가 다 다르다라는 것도 배웠고요. 그 동기를 끄집어내는 게 동기부여지, 동기가 없는 사람한테 막 잔소리하고 막 미래를 보여주고 막 이게 막 동기부여 될 것 같죠? 안 돼요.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동기가 있거든요. 그걸 찾아내주는 게 옆에 사람들의 역할이지 동기부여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동기를 찾아주고 말씀 되게 좋지만 그게 아니라 이 아이들한테 먼저 책을 읽게 한답니다. 그래서 책을 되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읽는데요. 뭐 과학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소설 같은 거 있잖아요. 책을 읽게 해가지고 이 아이한테 적절할 것 같은 책을 먼저 읽힌대요. 그 적절할 것 같으니 뭐예요? 그 아이의 관심사나 혹은 재능이 있을 것 같은 것들은 전문가들은 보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다 앉아 계셔도요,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표정만 봐도 알아요. 무섭죠? <laughs> 어, 뻥이에요. <laughs> 어, 사실은 대충 짐작은 합니다. 왜냐면 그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의 얼굴 표정들이 비슷해요. 실제로 그래요. 그러니까 걸어가는 모습, 말하는 모습, 옷 입고 온 모습들을 보면 대충 이 확인이 가능하긴 해요. 백 퍼센트 완벽하게 다 알고 있다고는 못하지만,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이 아이의 어떤 측면이 그 어떤 측면을 자극을 하면 되겠다라는 걸 대충 감을 잡고요. 얘기를 몇 마디를 해보면 이 아이가 어느 쪽에 관심이 있구나라는 걸 대충 캐치를 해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 한번 저 한번 보세요. 저가 처음부터 이렇게 강의를 하도록 태어났을까요? 저가 예전에 어렸을 때부터 사실은 뭐 별로 관심 있는 것도 별로 없었고요. 그리고 뭐 제, 제 이 직업 자체도 한 스물한 여섯, 일곱 살 때, 스물여섯에 시작을 했으니까 스물여섯 살 때 이제 선정을 해서 그때부터 했고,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재능을 찾고 직업을 찾기가 진짜 어렵습니다. 다만 제 관심사가 뭐가 있었냐면 말하는 직업, 나서는 거 되게 좋아했었더라고요. 어렸을 때부터. 그리고 친구 교우관계 되게 좋고 막 노는 거 좋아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말 잘하는 기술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직업이 어렸을 때부터 내 직업으로 생각했었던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선택을 하거나 재능을 볼 때도 이 아이의 가장 기본적인 거를 봐야 되는데, 어, 이거를 대충 딱 보고, 물론 제가 이것까지 할 수 있지만 시간이 없어서 이런 것들 좀 넘어갈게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관심 있을 것 같은 책을 준 다음에 여기에서 물어본대요. 너 여기에서 이거 책 읽고 나서 어땠어? 그럼 그 아이가 어, 이걸 하고 나니까 이런 직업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멋있어 보여요. 저는 파일럿이 돼보고 싶었어요. 막 이런 이야기를 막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렇게 얘기한대요. 파일럿 되려면 성적이 이거 이상 나와야 되는데 그거 하려면 뭐뭐뭐뭐가 중요한데 그거 하려면 지금부터 요거 시작하면 가능해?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누구라도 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. 그럼 합니다. 근데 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, 안 들면 해요, 안 해요? 안 해요. 야, 너 공부해서 되겠냐? 아이고, 너 머리가 나빠가지고 공부 더 해야 될 텐데. 너 빨리 들어가서 지금 공부해야 되지, 안, 공부해야지, 안 그러면 성적 안 나오는데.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은연중에 너 공부 못하니까 저, 너 지금 공부 많이 해야 돼. 이런 메시지 자꾸 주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, 애들이? 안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어, 이렇게 하면 나도 되겠다 이런 희망이 들면 누구라도 공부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. 근데 이 얘기를 여기서 왜 하느냐? 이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 생각을 가진다라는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자기 스스로 머릿속에 생각을 가진다라는 거의 의미는 내가 바라는 거하고 똑같을 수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 독립적이 되어간다는 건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라는 거고 그 다른 그 생각을 키워나가게끔 만들어줘야지 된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. 근데 문제는 자기 생각이 많아질수록 나하고 대화는 더 잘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돼요. 왜 안 될까요? 내가 바라는 건 뭐니까? 내 얘기를 들어주는 거니까.